매우 미안해요. 아이고. 네. 여기에서 아까 ROS 패키지 전체 설명했고 description 설명했죠, 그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인데 설명을 안 했어요, 제가. 여기부터 다시 할게요. 시작한 지 몇 분 안 됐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udev 설정이라는 겁니다. udev 설정을 할 거예요. 이 설정은 전부 다 로봇에서 하는 겁니다. 로봇에서. 자, udev 설정을 왜 하느냐? udev 설정을 왜 하느냐면 아까 우리 봤죠? 로봇을 연결해요. 로봇이라는 게 별거 있습니까? PC가 있어요. 바퀴 달린 놈이든 팔 달린 놈이든 간에 PC가 반드시 안에 있습니다. 그게 Jetson Nano 보드 같은 아이이든 라즈베리 파이라고 불리는 산딸기 보드든 뭐 미니 PC가 됐든 여하튼 어떤 형태로든 PC는 존재를 해요. 그러면 얘랑 바퀴 이 모터 두 개를 컨트롤하는 아이가 USB에 연결되고, 그 다음에 스캔 주는 라이다도 USB에 연결되고, 그 다음에 머시기 거시기 센서들도 전부 다 USB로 연결이 되죠. 이러면 윈도우라면 com1, com2 이러면서 연결 단자 이름들이 구분하기 어려워지게 될 수도 있어요. 리눅스에서는 USB 장치를 TTY USB, TTY ACM 이렇게 붙이는데 어차피 얘도 뒤에다 번호를 붙입니다. 그러면 내가 꼽는 순서에 따라서 어떤 놈은 0번이 되는 거고 어떤 놈은 1번이 되는 거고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마다 내가 로봇을 킬 때마다 확인을 해서 아, 0번은 스캔, 다음날 켰더니 1번이 스캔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udev 설정입니다. 그래서 udev rules.sh라는 걸 만들어서 보통 로봇 회사들이 배포를 해요. 우리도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면 ls 오모아론 미니의 오모아론 미니 bring-up 패키지의 스크립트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 보면 create udev rules라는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내용을 보면 이딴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에코는 전부 다 프린트문과 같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요런 파일이 없다면 첫 번째, TTY THS1에 연결되는 I는 로봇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Jetson Nano에 TTY THS1이라는 포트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TTY THS 포트는 두 개인데 1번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 거기에 붙은 건 우리 RO mini 로봇입니다. 그래서 걔한테도 권한 다 주고, 그 다음에 혹시 라이다가 들어올 때는 라이다는 USB 몇 번에 붙는지 모르겠으나 USB 몇 번에 붙는지 모르겠으나 vendor사의 ID가 10C4이고 product ID가 EA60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놈이 하나 들어오면 걔를 여기 뒤에 심볼 가려졌는데 라이다, 그러니까 TTY 라이다라고 붙이고 권한도 다 줘라 라는 내용으로 미리 스크립트를 짜 놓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실행하는 거예요. 요걸 실행할 거예요. 근데 이건 그 내용이고요. 그럼 아까 얘기한 ID vendor나 ID product는 어디서 구하냐? LSUSB를 하면 나타납니다. 여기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쪽에 있는 아이가 ID vendor, 여기 있죠. 10C4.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아이가 product ID입니다. 여기 있죠. EA60. 이걸 어떻게 알아요? 딱 보고 얘가 라이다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하냐면 라이다를 빼고 LSUSB를 한 다음에 라이다를 꼽고 LSUSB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없고 여기에는 있는 놈, 그 놈이 이 놈이죠. 그래서 그걸 찾는 겁니다. 그래서 TTY 곱하기 해서 전부 다 보면 이렇게 나타나 있죠. 이렇게 ls 명령으로 이제 이 명령을 실행할 겁니다. 이 명령 create udev rules를 실행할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실행하냐면 스크립트 폴더로 가서 cd 명령으로 가세요. 가서 sudo create 탭 치세요. 엔터 하면 요렇게 메시지가 나타나면 됩니다. 뭐 에러라든지 permission 어쩌고 이런 말 안 뜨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뭐 하느냐? system control stop 하고 nvkit, 그 다음에 system control disable nvkit. 요거는 뭐냐면 기존 udev 설정을 리셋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udev adm trigger라는 명령을 딱 주면 상황에 따라서 리부팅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리부팅 하세요. 이거 한 다음에 리부팅 하고 나면 Rebooting sudo reboot, rebooting 하고 나서 다시 SSH로 접근을 해서 로봇에 꽂을 거 다 꽂은 다음에 이걸 해보면 여기에 TTY 라이다가 나타나죠. 포트 이름이 바뀝니다. 이제 나는 저 포트가 TTY 0번에 붙은, TTY USB 0에 붙은, 1에 붙은, 2에 붙은 관계없이 항상 얘를 끌어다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명령을 확인해 보면 권한도 잘 생겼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 더, 여러분들은 편집기에서 나노로 들어가도 되고요. 요걸 보셔야 돼요. 여기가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주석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게. 그래서 주석으로 처리할 거는 뭐냐면 R1 mini 라이다야 점 launch를 실행을 안 하고 주석으로 처리했으니까 라이다 실행할 때 HLDS를 실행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아침에 급하게 바꿨어요. 근데 수업 자료를 안 바꿔서 그렇지. 좀 이따 얘기할게요. 이 부분만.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까지 확인되면 뒤로 가지 마세요. 여기까지만 확인하세요. 여기까지만. 자, 시작해 보시죠. 이제 여러분들 자료 기준과 제가 좀 바꾼 걸, 급하게 바꾼 걸 같이 이야기해야겠어요. 일단은 원래는 처음에 수업 계획은 이랬습니다. 이제 그 OMO R1 mini bring up을 실행하면 bring up 점 launch는 로봇과의 연결이었고 라이다 점 launch는 라이다와의 연결이었단 말이죠. 이게 두 번 실행하니까 되게 귀찮아요. 그래서 하나로 합친 것이 OMO R1 mini robot 점 launch입니다. 그런데 이 파일은 YD 라이다라는 걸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업할 때 여기를 주석 처리하고 여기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할 계획이었어요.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은 됩니다. 그런데 내가 수업을 시작해 보니까 내가 뻑하면 아마 그 패키지 코드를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 게 될 텐데 그때마다 이걸 바꾸라고 말하기가 좀 그래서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업 자료에서 OMO R1 mini underbar robot 점 launch가 있으면 수업 자료에서 앞으로 수업 자료에서 이게 나오면 요거는 놔두고 요거를 쓰지 말고 OMO R1 mini robot underbar 여기 있죠. hlds.launch를 실행하세요. 네, 그러면 내가 주석을 이렇게 바꿔서 이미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실행하시면 돼요. 좀 이따 계속 하면서 얘기를 강조는 할 겁니다. 이제 안 그런 척 하면서 다시 슬램 갈게요.